오늘은 빌립보서 2장 1절에서 5절 말씀으로 그리스도의 마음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세상은 마음먹기에 달려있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습관이 중요한 것처럼 마음먹기에 따라서 자신의 삶을 얼마든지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 의지가 연약하기 때문에 생각을 지속하기가 쉽지 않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기독교인, 크리스찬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그 뜻은 무엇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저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마음은 무엇일까요? 또한 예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은 어떠한 사람일까요? 이 부분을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마음이라는 것은 인간의 정신활동입니다. 육체가 아니죠. 실체가 없는데 실체인 몸을 다스리고 있습니다. 뇌와 아주 밀접하게 관련되어서 각자의 경험이 우리를 움직이게 하고 또 멈추기도 합니다. 인간의 뇌는 태어날 때 400g 정도이지만 성인은 남자 1400, 여자는 1250g의 무게가 나갑니다. 뇌의 발달은 3살까지 거의 마치지만 10살, 20살 이후까지 조금은 성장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려서의 습관과 경험은 평생 가게 되고 나이 들수록 학습 능력도 떨어집니다. 물질이나 약으로 뇌의 작용을 좋게 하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꾸준한 자기 노력과 반복적인 학습이 우리를 바꿀 수 있습니다. 사람이 나이 들면 노화가 찾아오고 쓰지 않으면 퇴화됩니다. 그러기에 뇌를 활발하게 써야 합니다. 과연 우리는 얼마나 정신활동을 하고 있을까요? 디지털 치매라는 말이 있습니다. 디지털 치매는 과도하게 디지털 매체를 사용하여 지능이 저하되는 것인데요. 마약보다 사람의 정신을 갉아먹는다고 합니다. 영국 런던대학 정신과 연구 결과입니다. 집중력과 기억력을 담당하는 뇌 기능이 저하되고 시각정보 기능을 하고 있는 후두엽이 발달합니다. 생각과 판단을 하는 전두엽의 기능이 떨어져서 치매 현상이 나타나죠.
조금 전 설명한 것처럼 성인에게 뇌의 발달은 거의 완성되었습니다. 머리를 좋게 할 방법은 없습니다. 3살 버릇 여든 간다는 속담은 다 이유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마음이 중요합니다. 마음에 달려있죠. 뇌의 성장은 멈추었지만 마음은 끝이 없습니다. 모든 것을 담을 수가 있고 우리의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성경은 부자는 낙타가 바늘구멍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힘들다고 했습니다. 가장 큰 것과 가장 작은 것의 대조이죠. 그러나 마음을 열면 세상의 모든 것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사람을 품을 때 그 사람의 전부를 얻게 됩니다. 내게 들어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만남은, 관계는 축복이고 아울러 큰 재산이 됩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길 말씀합니다. 무려 5번이나 마음이란 단어를 사용했는데요. 혼자만의 생각, 혼자만의 방식이 아닌 서로 함께 사랑으로 다른 사람을 귀하게 여기고 서로 돌아보면서 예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라고 합니다. 마음은 뇌의 작용이지만 사람의 내면에서 감정, 생각, 의지를 포함하는 주체입니다. 자신을 통제하는 역할을 하고 있죠. 마음은 우리의 생활로 나타납니다. 행동과 태도에서 드러나죠. 바로 마음은 개개인의 외적 증거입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에게 예수님의 마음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모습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보이시나요? 여러분에게서 예수님이 나타나고 있습니까? 힘들고 어려울수록 예수님의 마음을 생각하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인내하며 용서와 사랑을 놓지 않았습니다. 성공한 사람, 승리자는 마음이 늘 올곧고 신실했습니다. 하나님께 자신의 마음을 의탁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그 마음을 지켜주셨습니다. 요셉, 모세, 다니엘, 다윗, 바울 등 수많은 성경의 위인들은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알고, 즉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께 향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움직였습니다. 그러나 마귀 사탄은 우리에게 나쁜 마음을 먹게 합니다. 가룟 유다에게 사탄은 돈과 명예와 욕심의 마음을 주어서 예수님을 팔 생각을 하게 하였고, 이제 예수님을 그는 팔게 되었죠.
사랑하는 용사 여러분, 아울러 간부 여러분, 예수님을 마음에 새기고 삶의 증표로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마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은 우리가 끝없이 추구해야 할 우리의 태도이자 우리의 목적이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이어야 합니다. 우리 발을 씻겨주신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되어야 합니다. 자기를 낮춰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는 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높아지고 존귀하게 되려고 스스로 노력하면 그냥 지치게 됩니다. 자기 중심의 삶을 살게 되죠. 자기 중심은 죄입니다. 윤리적으로 올바른 것 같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기 때문에 결국 죄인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기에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간직하고 그것을 생활로 표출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존중하게 여기고 우리를 복된 존재로 삼아 주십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담는 것은 거룩하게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거룩은 하나님의 본성이기에 우리를 대적하는 사탄 마귀는 결코 여러분을 쓰러뜨릴 수 없습니다. 자, 설교를 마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행동으로 표출되어 하나님께는 영광이 드려지고 각자에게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복된 삶이 되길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